金ならいくらでも払う。わしを守り、奴らを倒せ。
만약 이 무명기사가 유비, 조조, 손견과 손을 잡지 않고 악당편에 들어섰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진삼국무쌍 오리진의 새로운 대형 DLC 몽환의 사영걸은 그런 if 시나리오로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2025년 진삼국무쌍 오리진은 오메가포스가 칼을 정말 제대로 갈았구나 생각했던 진삼국무쌍의 신작이었습니다. 여태 계속 우려먹기에 바빴던 진삼국무쌍 IP에 한 줄기 빛을 내린 타이틀이었죠. 이해하기 쉬운 스토리, 세 가지의 루트와 운명 변경 시나리오, 훌륭한 그래픽과 음악, 그리고 다른 액션 RPG보다 단순하면서도 중독성 있는 전투 시스템까지 빠져들기에 충분했습니다. 각 지역을 점령하는 재미도 있었고 무장과 서로 싸워나가며 한 단계 한 단계 진입하는 그 순간에 희열을 느낀 타이틀이었습니다. 뭔가 삼국지 벽돌 부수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1대 1000, 그 규모는 엄청났고 역시 진삼국무쌍이다 를 외쳤습니다.
守りたいものがある。
清涼の田舎者がいい気になりよって。無礼である。下がれ、下がれ。同志がみなぎってきやがる。俺らの大活躍を見せてやら。
진삼국무쌍 오리진이 발매한 지 약 1년 뒤 드디어 몽환의 사영걸 대형 DLC 확장팩이 등장했고, 이 DLC는 선역이 아닌 악역편으로 들어서면 어떻게 될까 라는 상상으로 제작된 DLC입니다. 그야말로 팬픽션이죠. 진삼국무쌍 시리즈를 플레이한 유저라면 이 DLC의 중심이 될 4명의 악당들이 과연 누구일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장각, 동탁, 원소, 여포, 이 4명은 시리즈 초반부터 오랫동안 악당으로 묘사되어 왔습니다. 이들은 유비, 조조, 손견 3인방이 각자의 왕국을 세우기 전 앞길을 가로막는 인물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 만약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떨까요? 만약 황건적의 난이 더 성공적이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太平の要よ。天意に従い、俺を罰しに来たのだな。
이런 팬들의 상상을 이용해 몽환의 사영걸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DLC는 2장 이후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2장까지 깬다면 여관으로 들어가 저기 밑에 DLC를 플레이할 수 있도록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누르면 자란이 꿈을 꾸고 본격적으로 DLC가 시작되죠. DLC는 각 장으로 이어지며 선형적으로 진행됩니다. 원본에 있던 overworld를 돌아다니며 퀘스트를 완료하고 동료와 유대를 키우는 요소는 없습니다. 이런 고정된 진행 방식은 살짝 호불호가 갈릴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DLC이니까 넘어갈게요.
これで大丈夫。
이 DLC는 새로운 수행 무장 3명과 2가지의 새로운 무기를 제공합니다. 진삼국무쌍 오리진에서 가장 아쉬웠던 점이라면 무기 종류가 부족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제 활과 승표가 추가되었습니다. 승표는 초선이 사용하며 초선, 주화, 그리고 의문의 무인 총 3명이 신규 수행 무장으로 DLC 컨텐츠를 채워줍니다. 드디어 초선 누나와 같이 적을 싹쓸이 할 수 있게 되었네요.
敵将、討ち取りました。
또한 이 DLC 속 모든 스테이지는 플레이어의 레벨에 맞춰 난이도가 조정됩니다. 이 DLC 스토리는 표면적으로 자란이 위오촉 세력으로 땅이 완전히 나뉘기 전에 주요 악당 편에 섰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각 세력에 속한 강력한 캐릭터들과 여러 차례 맞서 싸우게 됩니다. 몽환의 사영걸은 전투 사이에 공백 없이 빠르게 다음 전투로 이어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몽환의 사영걸 DLC 스테이지에선 새로운 수행 무장들이 등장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초선은 일부 스테이지에서만 선택이 가능한데 주화는 DLC 전 구간에서 자란과 거의 항상 함께합니다. 여전히 이 DLC는 다른 캐릭터로 플레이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동료 캐릭터를 소환할 수 있는 일정 게이지가 가득 차면 동료를 소환하고 대신 싸워나가며 4가지의 스킬들을 사용해 마지막엔 모두 날려버립니다.
愛しき者や未来を守るのだ。
게임 플레이 메커니즘은 기존 오리진과 유사해요. 변한 건 없습니다. 각 점령 지점을 놓고 아군 무장이 위험에 처해 있다면 그곳으로 빨리 이동해야 하고, 각 지점을 점령하면 아군의 사기가 높아져 상대 무장들의 체력과 방어력이 줄어 빠르게 목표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줄다리기 같아요. 각 무장들의 공격력은 일반 병사보다 세므로 신중하게 방어하고 parry해야 합니다. 아니면 1대1 단기 접전으로 들어가 공평하게 싸워나갈 수도 있습니다. 누가 제일 공격을 많이 하는가, 누가 제일 방어 parry를 잘하는가에 달렸습니다. 무기를 사용하면 각 숙련도가 올라가고 이 숙련도가 올라갈 시 랭크가 상승합니다. 주요 전투 사이에 공백을 메우기 위해 이 DLC는 기본 게임의 세계 지도와 소규모 접전 시스템을 테이블탑 게임과 유사한 형태로 재구성했습니다. 세계 지도에는 여러 아군과 적군 집단들이 배치되어 있으며 각 집단 위엔 체력 바가 표시되고 왼쪽 상단엔 각 진영의 전반적인 전력을 나타내는 수치를 표시합니다. 목표는 제한 턴이 끝나기 전에 적의 전력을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보통 여기서 벌어지는 임무들은 적 무장을 처리하거나 지점을 점령하거나 병사들을 처리하면 끝납니다. 좀 반복적일 거예요. 지역도 거진 비슷비슷하고 말이죠. 새로운 스킬 트리도 포인트입니다. 이 스킬 트리는 DLC 스테이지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며 환무공이라는 다른 스킬 포인트로 해금이 가능합니다. 이 새로운 스킬 트리는 월드 맵에서 특수 스킬을 활성화하는데 필요한 스킬들과 패시브 스킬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란이 깨어난 여관에선 자유롭게 이동해 상점과 각 의뢰를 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여관이 이전 overworld에서 보았던 기능을 모두 박아놓은 것 같아요. 새로 추가된 활은 좀 재밌었습니다. 물론 그리 좋은 성능을 발휘하지 못했어요. 원거리 무기라서 그런 건지. 패드 기준 L1을 누르고 네모 버튼을 같이 눌러 공격해야 했는데 조준이 제대로 안되어 lock on한 상태로 공격해야 했습니다. 불편하긴 해도 재밌던 건 활의 액티브 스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장들을 take down 할 때 나오는 연출들도 훌륭했어요. 그래서 이 DLC 할만해? 재밌어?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잘 만들었습니다. 이프라는 가상 시나리오를 집어넣어 이야기를 또 흥미진진하게 만들어줬고 새로운 무기 2종 추가와 수행무장 3명의 추가도 좋았습니다. 새로운 컨텐츠 추가와 변경된 스토리가 마음에 들었으며 팬들이 궁금했던 점을 잘 풀어놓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스토리 전개가 좀 엉뚱하기도 했으며 제한된 자율성은 DLC의 가치를 살짝 떨어뜨리기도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